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BMW 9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BMW의 전기 SUV 라인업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모델로 성능, 디자인, 기술 면에서 한 단계 도약한 차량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BMW 9의 주요 특징, 사양, 그리고 이 차가 왜 특별한지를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 먼저 BMW 9 2026 모델은 전기차 시장에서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완벽히 결합한 SUV입니다. 이 차는 세 가지 trim으로 제공되는데요. 바로 xDrive 45, xDrive 60, 그리고 M70 xDrive입니다. 각각의 trim은 각기 다른 운전 스타일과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되었죠. xDrive 45는 합리적인 가격과 실용성을, xDrive 60은 더 긴 주행거리와 강력한 성능을, 그리고 M70은 BMW M의 고성능 DNA를 담은 모델로 스릴 넘치는 driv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BMW 9 xDrive 45는 402마력과 516파운드-ft의 토크를 제공하며 0에서 100km/h까지 단 4.9초 만에 도달합니다. 이 trim은 최대 502km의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일상적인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까지 충분히 커버할 수 있죠. 한편 xDrive 60은 536마력과 564파운드-ft의 토크를 뿜어내며 최대 586km라는 인상적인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 정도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번의 충전으로 다녀올 수 있는 수준이에요. 마지막으로 M70 xDrive는 650마력과 811파운드-ft의 토크로 단 3.6초 만에 100km/h에 도달하며 최대 488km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 모델은 특히 스포츠 driving을 즐기는 분들에게 매력적일 거예요. 이제 디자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BMW 9 2026은 외관에서부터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물씬 풍깁니다. 전면에는 BMW의 상징인 kidney 그릴이 새롭게 재해석되었는데요. 수직형 디자인의 mesh와 대각선 pinstripe 패턴이 적용되어 더욱 세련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LED 헤드램프는 날렵한 각도로 설계되어 스포티한 느낌을 더하고 공기 흡입구와 함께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차체의 측면은 매끄러운 곡선과 flared rear fender로 강인한 SUV의 존재감을 강조하고 21인치 또는 22인치 알로이 휠, 그리고 M70 모델에는 23인치 휠 옵션이 제공되어 더욱 역동적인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특히 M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면 더욱 다이내믹한 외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패키지에는 shadow line 헤드라이트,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 그리고 M 전용 알로이 휠이 포함되죠. M70 xDrive 모델은 기본적으로 M 스포츠 프로 패키지의 디자인 요소를 포함하며 M 로고가 새겨진 kidney 그릴과 블랙 외부 미러 캡으로 고성능 모델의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색상 옵션도 다양해서 Arctic Race Blue, Dune Gray, Carbon Black 같은 새로운 색상부터 BMW Individual Frozen Deep Gray까지 선택할 수 있어 개성을 표현하기에 딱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BMW 9는 럭셔리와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먼저 눈에 띄는 건 14.9인치 커브드 터치 스크린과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으로 구성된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최신 iDrive 9 시스템이 탑재되어 직관적인 조작과 고해상도 그래픽으로 운전자에게 최고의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죠. 이 시스템은 애플 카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을 지원하며 BMW Maps를 통해 경로를 최적화하거나 고화질 비디오 스트리밍, 게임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옵션으로 제공되는 바워즈 앤드 윌킨즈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30개의 스피커로 몰입감 있는 오디오 경험을 선사합니다. 실내 소재도 주목할 만한데요. 지속 가능한 소재를 사용한 로프트 마이크로파이버, 센세이텍 인조 가죽, 그리고 프리미엄 가죽 trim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특히 M70 모델에서는 M 전용 stitching과 BMW M tricolor 액센트가 적용된 Atlas Gray 블랙 마이크로파이버 센세이텍 조합이 돋보입니다. M multifunction 시트는 측면 지지력을 강화하고 등받이 폭 조절, lumbar support 등 다양한 조절 기능을 제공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안전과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빠질 수 없죠. BMW 9 2026은 Active Blind Spot Detection, Lane Departure Warning, 자동 비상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등 첨단 안전 기능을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옵션인 Driving Assistance Professional 패키지를 선택하면 최대 85마일, 약 137km/h 까지 핸즈프리 주행이 가능한 Highway Assistant와 자동 차선 변경 기능이 추가됩니다. 이 기능은 운전자가 방향 지시등을 켜거나 사이드 미러를 바라보는 것만으로 차선 변경을 제안하고 실행할 수 있어요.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스마트폰으로 최대 650피트 거리의 주차를 제어할 수 있는 Parking Assistant Plus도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성능 면에서 BMW 9는 단순한 전기 SUV를 넘어섭니다. 듀얼 전기 모터와 xDrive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떤 날씨나 도로 조건에서도 최적의 traction을 제공하죠. M70 모델에는 Adaptive EX 에어 서스펜션과 M 전용 댐퍼 튜닝, anti-roll bar가 적용되어 스포티한 주행과 안락한 승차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Integral Active 4 휠 steering은 후륜 조향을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민첩한 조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실제로 이전 9M60 모델을 테스트했을 때 0에서 100km/h 가속 시간이 3.2초로 BMW 공식 수치보다 빠른 결과를 보여줬으니 M70은 그 이상의 스릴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충전 속도도 중요한 요소죠. xDrive 45는 최대 175kW, xDrive 60과 M70은 최대 195kW의 DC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10%에서 80%까지 약 35분 만에 충전이 가능하고 240V wallbox로는 약 11시간 내에 완충할 수 있습니다. BMW의 My BMW 앱을 이용하면 충전 상태를 확인하거나 배터리 온도를 최적화해 충전 효율을 높일 수 있죠. 마지막으로 BMW 9 2026은 가격 면에서도 매력적입니다. xDrive 45는 약 9,210만원, 76,325달러 부터 시작하며 xDrive 60은 약 1억 720만원, 89,675달러, M70은 약 1억 3,600만원, 11만 2,675달러 입니다. 특히 xDrive 45는 이전 모델 대비 1,200만원 이상 저렴해져 접근성이 높아졌죠. 여기에 미국 내 연방 EV 세액공제와 지역별 인센티브를 활용하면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BMW 9 2026은 럭셔리, 성능, 효율성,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전기 SUV입니다. 도심에서의 일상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 스포츠 드라이빙까지 모든 상황에서 빛을 발하는 이 차는 전기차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BMW 9의 어떤 점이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